안녕하세요, 밍키쉬입니다. 오늘은 제가 또 아이패드 영상을 들고 왔습니다. 짜잔! 이번에는 이렇게 케이스까지 다 껴져 있는데요. 제가 어떤 액세서리를 같이 쓰는지 여러분들하고 한번 같이 볼게요. 우선 제가 쓰는 이 케이스는 슈피겐이라는 브랜드 제품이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딱 접어서 뒤로 돌리면 이렇게 거치대가 돼요. 그래서 편하게 그냥 이렇게 세워놓고 볼 때는 이렇게 거치대로 할 수 있고, 또 이거는 좀 특이하게 여기 보시면 애플 펜슬을 같이 보관할 수 있도록 돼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게 좋아가지고 샀어요. 없는 것도 있는데 이렇게 펜슬을 같이 구입하신 분들은 꼭 같이 보관할 수 있는 걸 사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화면이 켜져 있는 상태에서 얘를 닫으면 저절로 화면이 꺼지거든요. 저절로 화면이 꺼져요. 꺼졌다가 다시 열면 또 저절로 켜지고 꺼지고, 쓰시다가 그냥 얘만 이렇게 촥 닫아주면 자기가 알아서 꺼지니까 그것도 좀 편리한 것 같아요. 색상은 로즈 골드 색상이거든요. 약간 은은한 핑크빛이 도는 그런 골드 색상이에요. 네, 완전 취향 저격입니다. 그리고 제가 이 케이스랑 같이 액세서리로 구입한 게 이렇게 보시면 약간 반사되는 광이 좀 다르죠? 바로 이게 종이질감 필름이에요. 그래서 보면 약간 저반사라서 빛이 강렬하게 번지는 게 아니라 여기 은은하게 그냥 비치는 거 보이시죠? 빛이. 네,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건데, 또 이렇게 그렸을 때 약간 종이 질감처럼 사각사각한 느낌이 있다고 해요. 여러분께 한번 보여드릴게요. 소리를 한번 들어보세요. 사각사각하는 소리. 제가 주로 쓰는 앱이 프로크리에이터라고 하는 앱인데, 이제 이 앱은 제가 그림을 그릴 때 주로 사용을 해요. 바로 이 앱에다가 작품을 그릴 수도 있어요. 아셔야 할 점은 유료 앱이에요. 그래서 저는 12,000원을 주고 결제를 했습니다. 네, 유료 앱인 거를 일단은 알려드리고요. 이 프로크리에이터라는 앱이에요. 이 앱을 한번 눌러볼게요. 이 앱은 기본적으로 드로잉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자주 이용하는 앱이에요. 그래서 한번 써볼게요. 예를 들어 밍, 키, 쉬. 적을 때도 연필같이 사각사각한 느낌이 있거든요. 그리고 이게 좋은 게 이렇게 선 조절이 돼요. 진짜 종이같이. 이거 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 진짜. 저도 계속 쓰고 있는 유저지만 쓸 때마다 너무 신기한 거 있잖아요. 어떻게 이렇게 바로바로 인식을 하지? 그리고 이거를 내가 눕혀서 쓰면 약간 연필같이 이렇게 표시가 돼요. 지금 소리도 되게 종이에 쓰는 것 같은 사각사각한 느낌이 나죠.
이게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그래서 레이어 지우기 하면 바로 또 지워지기도 하고, 타임랩스 다시 보기 하면 제가 그렸던 것들이 이렇게 다 녹화가 돼요. 제가 지금까지 그린 것들을 좀 보여드리자면은, 저희 언니가 이걸 사줬잖아요. 그래서 언니의 캐리커처를 이렇게 그려줬어요. 이거 프로크리에이터로 다 한 거예요. 사실 아이패드 하나 있으면 굳이 타블렛 같은 게 필요가 없어요. 그냥 여기에다가 바로 그려서 사용을 하면 되니까. 저는 레퍼런스를 주로 보고 그리는데 이제 그걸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밑을 살짝 올리게 되면 화살표가 나오면서 이렇게 밑에 창이 뜨게 돼요. 근데 저는 오른손잡이니까 오른손 쪽에다 그리고 이쪽에다가 레퍼런스를 두려고 하거든요. 그러면 요 갤러리 앱을 이쪽 앞으로 쭉 밀어줘요. 그러면 여기에 갤러리 앱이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확대를 시킬 수도 있고요. 이런 식으로. 이거를 이제 보고 그리면 편하겠죠. 근데 여기가 너무 좁으면 하나, 둘, 셋 이렇게까지 되는 것 같아요. 그림 면적을 더 넓게 하고 싶어서 이렇게 두고 사용해 볼게요. 진짜 여기 보면 막 푹 적신 브러쉬, 동양화 브러쉬, 오래된 브러쉬 이렇게 다양하게 있어서 그림을 표현하기에도 정말 좋은 앱 같아요. 이쪽에 보이는 이 스크롤은 그 연필의 굵기를 결정해요. 근데 연필은 아무리 두꺼워도 이 정도가 지금 제일 두꺼운 거거든요. 이쪽에 다시 되돌리기가 있어요. 이걸 눌러주시면 되고, 그리고 이 밑에 있는 스크롤바는 이 펜슬의 진하기를 결정해요. 딸 때는 잉크 테크니컬 펜 사용하고, 굵기를 한번 보시면 제일 두꺼운 거라 지금 테크니컬 펜은 되게 두껍게 나오고 힘을 빼면 얇게 나와요. 펜의 굵기를 조절하면서 이렇게 그릴 수 있어요. 어느 정도 그렸으면 여기서 레이어에서 레이어 1 지우기를 눌러줄게요. 깔끔한 선으로만 따이게 남아있죠. 근데 여기에 유격이 있다고 하잖아요. 펜과 이 액정 사이에. 근데 저는 사용하는데 지금까지 불편은 못 느꼈던 것 같아요. 약간 익숙해진 것도 있고 얘가 펜이 워낙 반응 속도가 빨라서 그거를 잘 못 느꼈어요. 그냥 한번 느낌 보시라고 그려봤어요. 이제 여기에다가 레이어 하나를 더 추가해서 Happy New Year 하게. <laughs> 네. 굉장히 허접하네요. 아이패드 6세대 보름 정도 사용하고 여러분들에게 후기 알려드렸고요. 아니, 제가 아무리 패션 영상 올리고 여행 영상 올리고 해도 <laughs> 구독자 수가 늘지도 않고 또 조회수가 그닥 좋지 않았는데 이 아이패드 영상을 찍으니까 진짜 확실히 구독자 수도 빨리 올라가고 또 조회수도 되게 좋더라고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제 아이패드에 관심이 많으니까 아이패드를 많이 검색해서 들어오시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관심이 되게 많으신 콘텐츠인 것 같아서 저도 아이패드를 이용하면서 새로운 액세서리가 있거나 또 알려드릴 게 있으면 종종 아이패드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오키도키요. 안녕!